안녕하세요. 기아자동차 2019년 4월 금융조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임대 부분입니다. 1번 세이브렌터카 일시불형입니다. 현금 일시불보다 저렴하고 렌터카의 장점을 그대로 살린 상품입니다. 금융기관 채무도 잡히지 않습니다. 기간은 12개월에서 72개월이고 조건은 선수금 80에서 90% 대상 고객입니다. 인센티브는 차량가의 0.8%이고 디지털을 이용하실 경우에 추가로 0.8이 지급됩니다. K3, K5, K7의 DC가 있습니다. 세이브렌터카 일시불형 할부형을 하실 경우에 5%의 DC가 됩니다. 마찬가지로 할부 대비 총 비용이 저렴하고 금융거래 채무가 잡히지 않습니다. K9 스팅어입니다. 현대캐피탈 임대를 하실 경우에 차량가 DC 100만원, 고객 기프트카드 50만원, 초회차 할인 50만원 되겠습니다. 세부 설명으로 K3, K5, K7의 경우 현대캐피탈 리스렌트 하실 경우에 5% 할인이 되겠습니다. 세이브렌터카 일시불형 K7의 예시입니다. 카드 일시불로 하는 것보다 221만원이 저렴합니다. 그 이유는 세제 혜택입니다. 자동차세가 10분의 1밖에 되지 않으며 건강보험료가 상승되지 않습니다. 보험료율이 높은 고객의 경우도 현대캐피탈 보험료율을 적용하기 때문에 좋습니다. 세이브렌터카 일시불형 4월 프로모션입니다. 전차종에 차량용 공기청정기가 설치됩니다. K9 스팅어를 현대캐피탈 리스렌트 하실 경우에 차량가에 100만원 할인, 기프트카드 50만원, 초회차 할인 50만원 되겠습니다.